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한 종류의 사람은 귀신에 이끌림 받아 사는 사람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 지난주에 우리 안재호 수장님이 와서 얘기한 것처럼 있다 있다 얘기하는. 그럼요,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귀신에 이끌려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성령님에 이끌려 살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여인이 있었는데, 빌립보에서 한 여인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인이었습니다. 귀신에 이끌려 사는 삶이었습니다. 처녀 무당이었습니다. 그러나 또 다른 사람 바울과 실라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성령님의 이끌림 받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빛이 어둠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성령의 사람이 어떻게 악령의 사람을 그냥 지나칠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그 여인을 불쌍히 여기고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그에게서 귀신아 나올지어다. <laughs> 그러니까 귀신이 나오게 되고, 여러분, 좋은 일 한다고 항상 칭찬받는 거 아닌 거 아시죠? 그죠? 아니, 귀신을 쫓아내고 점치는 귀신들 여인을 고쳐줬으면 큰 상을 받아야 되는데, 도리어 이 여인을 통해서 돈 벌어먹던 직업으로 했던 그 사람에 의해서 고소당하게 되고, 그래서 재판도 하지 않고 40에 하나 감한 매를 죽도록 두들겨 맞고, 그리고 감옥 깊은 곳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억울한 일이에요, 그죠? 아니, 세상에 내가 무슨 나쁜 일 한 것도 아니고, 아니, 복음 전하고 귀신 들린 여인 고쳐준 것밖에 없는데 왜 나를 그렇게 두들겨 패고 온몸에 피가 나게 하고 감옥에 집어넣는 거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는 그 감옥에서 옥중에서 뭘 했다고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할 일이 두 가지밖에 없어요. 야고보서 5장 13절의 말씀 가운데 너희 중에 고난당하는 자가 있느냐? <clears throat> 그는 뭐 할 것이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laughs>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서 할 수 있는 건 두 가지예요. 여러분이 고난당할 때가 있잖아. 그죠? 힘들 때가 있잖아. 그때 뭐예요? 기도할 것이요. 우리 가정에 좋은 일이 있어요. 기쁜 일이 있어요. 즐거운 일이 있어요. 뭐예요? 찬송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늘 기도하고 <laughs> 찬송하는 것밖에 없어요. 기도하고 찬송하고 나가고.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할 때 갑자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26절의 말씀 가운데 같이요. 26절 시작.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아멘. 예, 이게 바로 뭐예요? 우리가 좋아하는 열림의 축복과 풀림의 축복이에요. 그죠? 쓰세요. 거기다가 열림의 축복. 여러분, 찬송하고 기도하면 열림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찬송하고 기도하면 풀림의 역사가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늘 <laughs> 여러분이 어렵다고 짜증내고 화내고 원망 불평하면 문이 점점 더 굳게 닫혀버려요. 그죠? 내가 화내서 짜증내가지고 좋아하는 남편이 어디 있어요? 더 마음이 닫혀지게 되는 거지. 아이들이 더 마음이 닫혀지게 되는 거지. 사업이 점점 더 어려워지는 거지. 그러나 찬송하고 기도하게 되면 모든 것들이 다 풀려지게 되고 열려지게 되고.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찬송하고 할 때 열리게 되고 옥터가 흔들리게 되고 그랬죠. 하나님이 너무 기뻐가지고 스텝을 너무 세게 밟아가지고 지구가 지진이 났다 그랬잖아. 그죠? <laughs> 그래서 묶인 것이 다 풀어지게 되고. 우리가 또 뭐 어떡하겠어요? 감옥에 있는데 옥문이 다 열려지게 되고 나 묶고 있던 착고가 쇠사슬이 풀려지게 되고 그러면 어떻게 하냐? 이런 좋은 때가 어디 있어요? 빨리 그냥 옥문을 도망 나가야죠. 도망 나가야 되고, 그리고 나를 그렇게 괴롭혔던 그 간수들 다 그냥 혼내줘 버리고 말이죠. <laughs> 그래야 될 것 같은데 바울과 실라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왜? 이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셨거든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도리어 그는 감옥 안에도 평안하게 있으니까, 여러분 간수가 교도소장이 생각할 때 밖에서 보면 아니 캄캄하니까 잘 안 보이잖아, 그죠? 아, 분명히 옥터가 흔들리고 옥문이 열렸으니까 아마 다 도망갔을 거야. 아, 그러면 나는 교도소장으로 책임지고 사형 당하니까 차라리 내 손으로 죽는 게 낫지 라고 생각하고 자결하려고 하고 있지요. 그때 사도 바울이 아닙니다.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습니다. 자, 29절 볼까요? 여러분 간수가 얼마나 놀랐는지 볼까요? 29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뭐예요? 그 다음에 무서워 떨며 <laughs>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보통 사람이 아니잖아, 그죠? 그렇게 자기들이 그렇게 두들겨 패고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천사와 같은 얼굴을 하고 앉아있는, 도망가지도 않고 있는 그런 모습 보면서 도리어 벌벌 떨게 됩니다. 도리어 그 앞에 엎드리게 됩니다. 여러분들 원수를 이기는 비결이 바로 여기 있어요. 여러분 도리어 하나님 의지하고 기뻐하고 감사하며 하게 되면 하나님 믿지 않은 사람들이 깜짝 놀라. 저 사람은 뭐야? 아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지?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그런 얘기를 들어야 돼요, 우리도. 자, 그때 저들이 한 유명한 질문이 30절의 말씀이죠. 30절입니다. 다 같이요. 크게 시작. 그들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아멘. 죄수들아 이놈들아 그러지 않고 도리어 선생들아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자, 저를 다 보십시오. 오늘날 우리 세상의 모든 사람들의 질문을 하나로 요약한다면 이 질문 아닙니까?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가 있지? 어떻게 하면 잘 살 수 있지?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 있지? 저 암병동에 있는 사람 어떻게 하면 건강 얻을 수가 있지? 권력 가진 사람들도 어떻게 하면 행복할 수가 있을까? 구원을 얻을 수가 있을까? 여러분, 세상에는 이 질문에 대해서 사람마다 답이 다 달라요. 수백 가지, 수천 가지, 수만 가지. 우리가 구원의 길이 뭐냐? 행복의 길이 뭐냐? 물어보면 다 사람마다 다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헷갈리는 겁니다. TV 보면 건강이 최고래. 건강하면 최고래. 근데 건강해도 그게 전부가 아니잖아, 그죠? 돈이 있으면 최고래. 돈이 있는 재벌들은 왜 그렇게 불행하게 살지? 권력 있으면, 권력 있는 사람들은 왜 저렇게 불안하게? 저 보세요. 지금 권력자들이 지금 벌벌 떨고 있는 거 보이지 않아요, 지금? <laughs> 지금 정권이 바뀌는 이런 시대 가운데 지금 다 지금 어떻게 하면 권력을 지키느냐? 지금 다 지금 벌벌 떨고 있는 이런 여러분의 질문에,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은 하나입니다. 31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다 같이 아멘. 여러분들이 가진 어떤 질문에도 저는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목사님, 우리가 어떻게 하면 우리 가정 행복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하면 아이들 잘 키울 수가 있죠? 어떻게 하면 돈 많이 벌 수가 있죠? 어떻게 하면 우리 아이 결혼 잘 시킬 수가 있죠? 오늘 여러분이 어떤 질문을 제게 던진다고 해도 저는 답 한 가지밖에 없어요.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님은 I am the way 그랬잖아. 내가 곧 길이요. 우리 성도들은 딴 얘기하면 안 돼요. 딴 얘기하면 안 돼요. 아, 집이 크면 행복. 아, 그건 아니잖아. 그죠? 새 차 바꾸면 그거 아니잖아. 아닌 거 알잖아. 그죠? 대학 가면 행복하다. 그거 아닌 거 여러분 알잖아. <laughs> 대학 간다고 행복해진 거 아니잖아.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새생명 축제를 하게 된 것이고, 우리 늘 이 얘기를 해야 돼. 우리 권사님들은 딴 얘기하면 안 돼. 여러분이 만나는 사람들에게, 질문하는 사람들에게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함께 같이 기도해요. 아니, 그거 왜 다른 게 뭐가 있냐고요. 부부간의 행복의 길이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무슨 여행 간다고 행복해지는 거 아니잖아요. 그죠? 주 예수를 믿으라. 다 같이 주 예수를 믿으라. 오늘 제가 시간이 가서 톨스토이의 얘기, 여러분 다 잘 아는 얘기, 사람은 얼마만큼의 땅이 필요한가, 뭐 다 아는 얘기니까, 그죠? 바움이라고 하는 농부가 소작농인데 땅이 좀 많았으면 좋겠어. <laughs> 그래서 근데 러시아의 저기 바스키르인이 사는 그곳에는 땅이 무척 싸대. 그리고 거기는 땅 파는 방법이 이상해. 워낙 넓어서 그런지 하루 동안 걷는 만큼 당신의 땅이 된대. 이야, 그리고 돈 1,000루블만 내면, 그러면 하루 종일 걸어가지고 다 다니면 그 땅 전부가 내 거에 되는 거야. 야, 이런 얘기를 듣고 이 바흠이라고 하는 사람이 가지 않습니까? 그죠? 가서 얘기하니까 정말이라고, 진짜냐고, 정말이라고. 한 가지 조건이 있는데 그거 뭐냐? 해가 지기 전에 이 자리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 1,000루블 다 없어지게 됩니다. 아, 그거야 뭐 쉽죠. 그리고 바흠이 이제 아침 일찍이 출발하잖아요. 막 넓은 평원을 가지고 걸어갑니다. 이제 걸어가게 되고, 자, 그림 보여줘봐요. 그 옆에만 하지 말고. <laughs> 그래서 저 넓은 평원을 이제 생각하고 걸어가는 겁니다. 아, 얼마나 기쁜지요. 막 걸어가면서 뛰어가면서 점심 때, 점심이 뭐가 중요해 지금. <laughs> 점심이 뭐가 중요해. 내일 점심 아니라 내일 잔뜩 먹을 거야. 그리고 점심도 안 먹고 열심히 뛰어갑니다. 온몸에 땀이 납니다. 땀이 뭐가 중요해. 이 넓은 땅을 이제 우리가 다 차지하는데. 그리고 열심히 가서 한 바퀴 돌고 이제 벌써 벌써 해가 지려고 그러네. 그래서 다시 거기서 반환점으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막 뛰어오고 이렇게 하는데 해가 지금 지는 때가 되는데 벌써 다리에 힘이 쭉 빠지는 거야. 열심히 뛰어와가지고 저 목표지를 봤는데 목표지까지 정말 정신 온 힘을 다해가지고 정말 해질 무렵에 그 마지막 순간에 그가 그 목표 지점에 도달하게 됐어요. 모든 사람들이 박수를 쳐주는 거야. 와, 바움 대단하다. 이제 이 넓은 땅이 다 당신의 것이 됐습니다 라고 했는데 이 사람은 그 소리를 듣지 못하는 거예요. 쓰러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않게 되고 그가 누운 곳은 2m짜리 되는 관 속에 눕고 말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여러분 참 많은 걸 생각하게 하는 얘기잖아요. 그죠? 우리가 땅이 참 많으면 얼마나 좋을까? 사람들이 다 돈 많은 사람은 돈 때문에 죽고, 권력 있는 사람은 권력 때문에 죽고, 인기 있는 사람은 인기 때문에 죽어가고. 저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가 이런 욕심을 내려놓고요. 여러분들이 12월에 우리의 마음에 여러 가지 많은 욕심들 내려놓고 우리의 마음을 비우고 다시 한번 우리 믿음으로 무장해요. 다시 아멘. 그러면 다 잘 됩니다. 저는 자녀 4명 키웠잖아요. 제가 뭐 돈으로 키웠나요? 뭐 키웠나요? 기도하고 믿음으로 키운 것밖에 없지. 여러분 만 가지 여러분이 제게 질문해도 답은 하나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예수님이 주님이심을 믿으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 안에 수만 가지 질문을, 수만 가지 문제를 가지고 주님께 나왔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가정 어떻게 하면 행복한 가정 될 수가 있습니까? 주여, 하나님 이 시간 우리 모든 성도들 심령에 성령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다시 한번 주 예수를 믿으라. 이 복음 한 가지만 우리가 외치고 이 복음을 믿고 구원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날마다 체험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